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랭크 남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풍자 만평, 오늘은 황교안 분노의 활화산 폭발. 죄인과 졸개들은 인간이 아니다. 그냥 훔친 권력을 뜯어먹고 사는 하이에나 떼에 불과하다. 이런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동물의 왕국과 같은 TV 프로그램 또는 영화 라이온킹에 나오는 여러 동물들 중에서 가장 비겁하고 추악한 동물로 등장하는 짐승은 하이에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동물들이 사냥한 것을 빼앗아 먹거나 썩은 고기를 먹는 것으로 알려진 하이에나. 실제 동물 연구가들에 의한 관찰 기록에서는 결속력이 강하고 서열을 철저하게 지키며 수십 마리가 무리지어 먹잇감을 사냥하는 협동성이 뛰어난 동물이라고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 인간 사회에서 인식되고 있는 하이에나는 때로 무리지어 다니면서 상대를 공격하고 물어뜯는 탐욕의 화신으로, 때로는 악마에 가까운 짐승으로 인식되어 있기 때문에 황교안 전 총리가 표현하고자 했던 하이에나의 의미는 소름 끼치며 혐오스러운 악마와 같은 동물의 대명사 그대로일 것입니다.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엊그제 영등포을 재검표 현장을 참관하고 집에 돌아와서 느낀 소감을 다음과 같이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4.15 부정선거 재검표와 관련된 대법관을 비롯한 법원 관계자들을 국가기관이라 공직자라 부르지 않겠습니다. 저들은 추악한 범죄 집단에 불과할 뿐입니다. 인천 연수을 재검표 당시 그들은 우리 원고 측이 부정선거 증거물로 가짜 투표용지들을 사진 찍으려 하자 사진을 못 찍게 방해했습니다. 그때 그들이 한 말은 법원 사진사가 공식적으로 사진을 찍은 후 그 사진을 우리에게 열람 복사해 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열람 복사를 해주기는커녕 그 사진들을 모두 삭제했다고 했습니다. 6월 28일 사진 촬영한 직원 등에게 열람 복사 신청한 거 왜 안 주냐라고 했더니 그 사진들 다 지웠다. 신청도 기각될 것이다 라고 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실제로 열람 복사 신청이 기각되었습니다. 제 정신입니까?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도대체 대명천지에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국민을 이렇게 개, 돼지 취급해도 됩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들은 우리의 주권을 강탈해 갔습니다. 저들은 한낱 하이에나 떼에 불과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의 빼앗긴 주권을 되찾읍시다. 4.15 부정선거를 밝히지 않는 이상 정권 교체는 불가능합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동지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상의 내용은 지난 8월 30일 영등포을 재검표 현장을 참관하고 오신 황교안 전 총리가 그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 내용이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저들을 추악한 범죄 집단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저들은 한낱 하이에나 떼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저들은 국민을 개, 돼지 취급한다고 분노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서 비교적 온화한 성품을 가지고 있지만 법무장관 재임 시에는 이석기를 내란 음모죄로 구속시키고 통진당을 해산시킨 장본인으로서 법무장관으로서의 강직한 면모를 보여준 인품의 소유자입니다. 그러한 황교안 전 총리가 화가 났습니다. 화가 난 정도가 아니라 분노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라와서 드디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저들은 우리 국민을 개돼지로 여긴다고 분노했습니다. 저들은 더 이상 국가기관도 공직자도 아닌 추악한 범죄 집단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저들은 한낱 하이에나 떼에 불과하다고 저들을 공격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가 지칭한 저들은 누구인가? 저들의 1차 대상은 6.28 인천 연수을 재검표를 주관한 천대엽 대법관 판사들, 그리고 피고 쪽인 중앙선관위, 8월 23일 경남 양산을 8월 30일 영등포을 선거무효 소송 판결 주심 조재현 대법관과 여러 판사들, 그리고 중앙선관위가 되겠지만은 중앙선관위를 지휘 통제하는 자는 문재인에 의해서 임명된 조해주 상임위원이고, 대법원을 지휘하는 대법원장 역시 문재인에 의해서 임명된 김명수 대법원장. 문재인의 충복, 문재인의 복심, 문재인과 같이 먹이를 사냥하는 하이에나 무리들이 아닐까. 대선 후보로 나온 황교안 전 총리. 2020년 제1야당 당대표직을 맡고 있을 때 4.15 총선이 끝난 직후 민주당이 부정선거에 의해서 180석을 싹쓸이해간 그 시점에서 어찌 그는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다라는 점을 몰랐단 말인가. 만약 그 당시 곧바로 4.15 총선은 총체적 부정선거다 라는 선거 무효를 주장하면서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수많은 우파 시민들과 연일 부정선거를 고발하던 우파 유튜버들과 함께 투쟁을 했더라면은 어쩌면 지금쯤은 제1야당 대선 후보 부동의 1위 자리를 굳건하게 유지할 수 있었을 텐데, 선거가 끝난 지 이미 1년 반이나 지난 지금에 와서 부정선거를 주장하다니.
한 나라를 이끌어갈 유능한 지도자라면 사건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고 사태를 파악할 수 있는 뛰어난 인지 능력과 자신만의 특별한 정보 채널도 갖추고 있어야 하거늘, 대선 주자 12명 중에 하위권을 맴돌고 있는 현재의 지지도가 그의 우유부단함과 매사에 너무 몸을 사리는 보신 제일주의를 말해주는 것은 아닌지. 아무튼 이제라도 대권 주자 중에 가장 강력하게 부정선거 투쟁을 하는 그의 모습에서 한 가닥 희망을 보게 되었으니 다행입니다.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배후에서 드루킹 김동원을 지시하고 지원하면서 불법적인 선거 관련 범죄 사건에 연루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경수 경남지사에게 대법원에서 징역 2년이 확정되어서 그의 지사직 박탈과 동시에 문재인의 오른팔인 김경수는 현재 감옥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 사실과 연관이 되어 있는 문재인의 범죄 공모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팩트이기 때문에 드루킹을 통한 언론 댓글 조작과 촛불혁명이라는 불법적인 시위 난동, 세월호 해상사고와 가짜 태블릿 PC, 올림픽 메달리스트 정유라 마녀 사냥식 등의 저질스러운 언론 광풍으로 헌법재판관들을 협박해서 청와대를 불법적으로 점거한 것이고 대한민국을 좌파 독재 세상으로 탈바꿈시킨 것입니다. 이쯤 되면은 황교안 전 총리가 말한 저들 추악한 범죄자 하이에나 떼가 누구인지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청와대를 불법 점거해 있는 문재인과 그의 추종 세력들은 자신들의 범죄 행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애국 시민들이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에서 집회를 열기만 하면은 공포에 떨면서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코로나19 확산과 같은 악랄한 구실을 만들어서 재인산성을 쌓고 경찰력을 총동원해서 시민들을 탄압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자신들이 저지른 죄가 너무나 두렵고 무섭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국가를 위해서 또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대신해서 일하는 여당도 야당도 없는 오직 자신들이 사리사욕과 정치 생명 연장만을 걱정하는 이기적이면서도 기회주의적인 정치인들이 판을 치고 있는 아주 한심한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만천하가 다 알고 있고 전 세계인이 다 알고 있는 대한민국의 4.15 부정선거에 대해서 현재 여야를 떠나 대권 후보군 중에서 상위권을 달리고 있는 윤석열도 이재명도 이낙연도 최재형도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이미 지난 세 번의 재검표 결과에서 배춧잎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찢어진 투표지, 이발이 투표지, 중국산 150g 불량품 모조지로 인쇄된 수천 수만 장의 가짜 투표지들이 부정선거 증거물로 나왔습니다. 이제 저들은 더 이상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막다른 골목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독자 이니셜 우독씨께서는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갈 길은 멀어 보입니다. 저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시간 끌고 어거지 쓰고 핑계대고 뻔뻔하고 달려들고 협박하고 국민의 눈과 귀를 막고 국민들이 지치게 만들고 순수한 국민들을 싸우고 의심하게 만들고 끝없이 발악을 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동요되지 말고 굳건히 밀고 나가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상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유리한 증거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증거들로 인해서 우리는 이미 승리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온갖 종류의 추악한 부정투표지들이 수없이 많이 나와 있는데 왜 우리가 선거 무효를 못 외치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선거 무효, 부정선거 책임자를 처벌하라! 라고 소리 높여 외쳐야 할 때입니다. 책임자를 처벌하는 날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집회 금지와 같은 코로나 만능 무기에 대해서도 당당하게 맞서 싸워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저들은 대선 때까지 코로나 방역을 무기로 쓰려 하겠지만은 우리는 집회 금지 철회라는 구호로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는 진정한 정치투쟁으로 우리나라를 구해내야 합니다. 저들이 집회를 금지시킨다면 우리는 이제 전 국민이 1인 시위로 맞서 투쟁해야 할 때입니다. 전 국민이 1인 시위자가 되어서 다음과 같이 소리쳐 소리 높여 외쳐야 할 때입니다. 4.15 부정선거 특검을 실시하라. 4.15 부정선거 선거 무효 판결하라. 4.15 부정선거 책임자를 처벌하라. 4.15 부정선거 집합금지 철폐하라.
내년 3월 대통령 선거에서 확실하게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저의 기도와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신청과 좋아요 그리고 의견 참여 댓글은 저의 이러한 노력과 또한 후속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